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건빵이 형 건데 멘탈이 쪼개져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들고 왔는데 어디 한번 좋게 한번 뽑아봅시다. 궁금한 거, 이거 아바타로 해요? 탈것으로 해요? 둘 중 뭘로 해요? 아바타 아님 아바타? 오케이. 그럼 이것도 아바타겠네? 이것도 아바타로 받고, 가오성 먼저 갑시다. 기대 안 되는 가오성 먼저 가고. 아, 무형 57개? 무형부터 갈까? 무형부터 갑시다. 아바타가 좀 더 많으니까. 제발 자연사 하나만. 자연사 하나는 줘야 돼 진짜. 그래, 나 오늘 뭐 있어. 나 오늘 세폭 좋아 이거. 오늘 나 세폭 좋아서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영웅 주세요. 솔직히 많이 썼잖아. 아니면 눈 번쩍 하든가. 노란빛 한 번 더? 빨리빨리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멘탈이 많이 뽀개졌네. 일단 플롱키부터 합시다. 이게 1퍼여가지고 1퍼라. 빛은 잘 나오고 있긴 한데 눈! 눈! 아씨, 그놈의 눈. 아니 눈 좀 뜨지 이거. 아니 영웅만 잘 나와. 전설을 본 적이 없어. 합성이나 해볼까요? 합성이나 해보자. 영웅만 많이 뽑으면 되지. 응? 얘 맞아? 8개 했는데 이게 4개. 이거 잤다 웃다으로 갑시다. 그게 맞아. 하나 둘 셋, 잤다 웃다. 오케이, 떴어. 떴어. 그래도 일단 영웅 2개? 자연산이랑 요거 하나랑 영웅 2개? 아, 근데 이거 홀수장판인데? 형 이거 그냥 중복도 그냥 확정할래요? 아니면 이거 중복자료 그냥 교환해서 장판 깔래요? 교체? 오케이 오케이, 교체하자. 이거 없는 거 아니야? 없는 거다. 이거 그냥 확정할게요. 이제 요거 하면 되지. 이거 해봅시다. 여기서 희귀가 잘 나와줘야 이제. 영상 너는 항상 이러더라. 내 거 할 때도 그렇고. 한번 누르라고요? 오케이, 한번 눌러봄.
강아지 짖음. 뭔데? 왜 우리 집 홍이가 짖으니까 이거 노란빛 뜸? 뭐임? 설마.
안녕하세요.
에레이. 일단 뭐 무기영상 가봅시다. 이거 손잡이 잡으면은 떠주겠지? 딱 손잡이 잡으면? 그렇지. 오늘 나 이 나쁘지 않다니까? 바로 팔라로 떴네. 바로 팔라 떴어. 아, 요거 등급 괜찮을 거고. 이거 등급 괜찮을걸? 괜찮을걸? 미안. 아니, 띄우긴 띄웠는데, 미안. 팔라, 이거 좋은 건데? 이거 좋은 건데? 요거 괜찮아. 요거 괜찮아. 요건 확정하자. 요건 괜찮은데? 요건 등급 괜찮은데? 이거 2tier? 확정, 확정? 오케이, 오케이. 요거 나쁘지 않아. 요거 끼자. 요거 끼면 얼마나 오르지? 450 올랐네. 많이 올랐네. 자기는? 야, 4번 잘 띄워놨네. 결국엔 4번 이거 띄웠구나. 잘 띄워놨다. 이거 5번? 5번 돌리려고? 5번? 아, 1번 한번 돌려야 돼. 3번 애매해서. 1번부터. 아, 이거 1번부터. 그래도 오늘은 나쁘지 않게 했다. 그 형상이랑 아바타 그 나쁘지 않게 했어. 우린 항상 각인 안 뜨면 죽인다. 아, 그런 말은 없었잖아, 오늘. 아, 그래서 형상이랑 그 아바타는 그 했는데 그 설마 각인도 따로야? 영웅 이상급 안 쓸 거면 그냥 이렇게 돌릴게. 아, 근데 나는 진짜 색깔은 잘 뽑는다. 색깔 놀이는 잘해. 근데 각인 안 뜨면 <laughs> 좀 그런데 떠야 되는데. 아, 근데 각인은 오늘 세인트 계정도 그렇고 본 계정도 그렇고 오늘 각인은 좀 맛없긴 한가 보네. 오늘도 무겁나면 접는다니까 기적같이 주네. 원래 이게 꼭 죽으란 법이 없긴 해. 이제 억까 많이 당했으니까 이제 좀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좀 주는 거지. 그동안 억까를 많이 당하긴 했어. 그러니까 각인에서만 이제 좀 떠주면 좋을 텐데. 이거 그만 돌려보라고? 이거 들어가라고? 어? 이거 1번 마저 돌리면 되지? 5번 노리는 게 어때요? 아, 아까 그 명중 하나 떠 있는 거요? 그거? 근데 그거 건드렸다가 진짜로 못 띄우면 나 진짜로 그때는 괜히 건드렸다가 저 못 띄우면 저 진짜로 적대 걸림. 희석하고 5번 고 하자고? 진짜로 이거 돌리게? 명중 3짜리 이거? 아, 그래? 아, 그럼 1번 돌리자. 아니, 그러면 뭐 1번 돌리자. 어떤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돌릴게, 돌릴게. 돌리면 되잖아. 그 혹시 명중 말고 다른 거 쓸 생각은 없는 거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랜만에 기도 메타 좀 하려고요. 오늘은 기도 메타 좀 해야겠는데? 오랜만에? 종 굽는 거 좀 해야겠는데? 근데 각인은 이거 자리 바꿔도 되나? 솔직히? 왜냐면 여기서 아바타랑 무기영상으로 기운 다 뺐는데 알아서요? 그러면은 요건 자리 한번 바꿀게.
형 뛰었는데? 형 접지 말래. 내가 자리 바꾸자 했지. 내가 오늘 자리 바꾸자 했지. 나 오늘 세폭 장난 아니라 했지. 컨디션 안 좋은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게요. 지옥길을 벗어나셨네. 그러니까 잘 됐다. 아, 오늘 같은 날 맡겨야 되는데. 오늘 그래도 따지고 보면 대성공이네. 각인도 명중 띄웠고 무기영상도 어쨌거나 띄웠고 아바타도 자연산 하나에 합성으로 영웅 하나씩 뽑았으니까 나쁘지 않네. 각인 명중이 안 보이던데 어떻게 명중 아무 생각 없이 돌리다 보면 나와요. 이제부터 뭔 <laughs> 부탁드려도 되냐고요? 아니 뭐 그래 주시면 저야 좋은데. 이거 1번부터 돌리라고? 상저 전령일인데? 고려 그냥 일반이에요. 아, 오케이. 나 이거 잠궈놨지? 그거 확인만 하고. 근데 이쯤 드는 생각인데 사실상 잘 나온 이유가 우리 집 풍이가 지서서 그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지? 제가 오늘 하루 왼종일 짓고 있는데 묘하게 잘 나오네. 아까 무기영상 뽑을 때도 계속 짓더니. 혹시 여러분들 저처럼 멍 때리면서 각인 보고 있나요 이거? 저 살짝 멍 때리고 있거든요. 이거 안 쓸 거잖아. 경추는 전전전 아니면 안 쓸 거잖아. 쓸 거야 이거? 경추? 전전령? 안 쓰지. 그치, 안 쓸 거지? 그럼 돌린다. 라고 하면서 대답 기다리기. 슬슬 나와줘야 되는데. 그리고 각인? 경추만 갑자기 몇 번 나오고 왜 안 나오냐. 그리고 여긴 팔라여서 치유량 높게 떠도 괜찮은데 그냥 치유량이나 HP 높게 떠도 되니까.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가져가자. 이건 가져가자. 이건 괜찮잖아. 네, 일단 저 가져가자. 저거 괜찮아. 상전은 솔직히 000이면은 괜찮아. 펜망 2개 사가서 이발디? 그래, 이발디 하자. 자, 망토, 펜망. 근데 애초에 이 대성공 확률이 높은 게 아니어가지고. 오케이, 명중에 모든 데미지. 이 형도 이거 끝냈구만 이제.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만 합시다. 그럼 안녕.